애들이 작전을 좀 잘 짠 것 같아요. 퍼포먼스가 너무 괜찮아가지고.
ランクを相談するんだよ。
호흡이 너무 잘 맞아가지고 항상 이렇게 연습을 해온 것 같아서 그 이상이 있는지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 이상이 있는지 그거를 보여주세요. 와, 포인 봐. 제대로 배웠다. 와, 잘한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채연 연습생이 춤을 굉장히 잘 추는 거는 이것만 봐도 알 것 같거든요.
언니가 짰어요. 네, 제가 만들었습니다.
와.
23번. 맞아요.
그치.
우리나라는 기획사 소속이 되면
이거 쓸까요?
뭐라고 쓰는?
나만 너무 무섭게 썼나?
희망 포지션이 댄스라고 했잖아요.
はい。
제가 음악을 골라드릴게요. 프리 댄스 할래요?
여기는 무조건 프리 댄스예요. 프리 댄스예요.
51번. 그러면 하세가와 레나 먼저 갈게요. 48번 준비해주세요. 저는 야마다 노에 연습생을 보면서 모모랜드 그 친구가 좀 생각이 났었어요.
저도.
야마다 노에 C.
C인데 왜 이렇게 좋아해?
목소리 되게 좋죠.
나 안 좋아? 나 안 좋아?
좋으세요?
거든?
너무 잘한다. 랩 포지션 있다, 얘.
아, 드디어 랩 포지션.
난 좋은 것 같아.
좋아요, 좋아요.
표정도 좋았지. 일본어 잘해?
아예 못해요.
아예 못해.
저는
でやりたいねって、ちょっと昔っぽい感じでやりたいね。
뒤로 너무 많이 가지 마세요. 플레디스. 춤 잘 추기로 유명한 회사죠.
빡세기로 유명한 플레디스.
표정이 프로야.
얘는 난 너무 매력있어.
저도.
보컬이 어땠어?
저도 지금 똑같아요.
응.
우와. 남자가 맞는 거예요? 남자가 맞나? MMNH.
청하 씨의 회사.
안무를 원래 좀 잘 못 외우나? 아, 애들도 힘들겠다.
모두가 피곤하니까 여기서 Pick Me 준 남자애 있었는데 걔가 위에어였나?
우와. 우와. 심지어 안무도 너무 정확해. 잠 깬다. 되게 힐링됐어.
와, 노래 완전 내 취향 저격. B.
뭐 일단 에너지는 되게 좋았고요. 가사 뜻을 되게 알고 싶은 안무였어요.
근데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거는 그것보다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기대하겠습니다.
笑顔になってくれて、私たちが目標にしてた元気にさせて笑顔にさせるっていう。
연습생 기간을 안 거쳤는데도 불구하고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힘들도 너무 좋고.
뮤직 개별 등급 발표하겠습니다. B. 톤 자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블록베리 크리에이티브
A팀 엔터테인먼트
등급을 발표하겠습니다. 고유진 연습생 C입니다.
자존심이 너무 강한 친구처럼 보여서 뭔가 좀
등급 재평가가
그럼 지금부터 댄스 클래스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처음에 어깨 라인 쪽을 이렇게 보낼 거고, 이때 어깨랑 턱이랑 살짝 이렇게 붙여주세요. 하고 오른발을 두 번 이렇게 찰 거예요. 신나 보이게 착, 착 차주세요. 그 다음에 8 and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待て待て待て待てっていう気持ちになります。
A반이 좀 독보적으로 잘 할 줄 알았는데 C반이 좀 더 낫지 않았나.
영준 선생님이 들어올 거라고.
최영준 쌤이 들어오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C반이 좀 더 낫지 않았나. C반이 좀 더 낫지 않았나. 네, 잘 부탁해. 시작한다. 5, 6, 7, 8. 하나, 둘, 셋. 오케이, 이거 너무 세게 차지 말고요. 포인트로 해주세요. 1 and 2 and 1 and 2 and 3 and 4 3 and 4. 수줍게. 1 and 2 and 3 and 4. 아, 얘들아. 아, 얘들아. 이거 아니라니까. 이거 아니라니까. 되게 수줍게 갖고 가야지. 막 bounce만, 막 bounce만 다 차지 마요. Relax.
춤선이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넋 놓고 계속 봤어요.
1, 2, 3, 4.
라인이 정말 예쁘셔서
저보다 더 예뻐요.
이번에는 1조만 해볼게요. 음악 주세요.
우리한테 시간은 지금 3일밖에 없어. 시간 내에 안 돼 있으면은 무대에 올릴 자신이 없거든. 오케이, 가은이 센터 한번 갈까? 어. 뭐 데뷔 5년 차인데. 뭐 데뷔 5년 차인데. 일단 디테일은 너무 좋다. 진짜 깔끔하고 잘했어. 자, 예나 갈까? 네. 어. 아까 너 이거 할 때 너 손가락 입에 들어갔지? 너 손가락 입에 들어갔지? 네. 어. 안 들어가게 하니까. 춘 사람이 진짜 많구나. A반에. 우리 셀럽파이브 센터 한번 가볼게요. 자, 음악 주세요. 너가 이 춤을 추는 자체가 좀 불편해 보여. 불편해 보여.
하우 유민이 형은 왜 우리가 A를 줬지? A.
아, 친구
아, 오케이 오케이.
셀럽파이브를 한 거는 아주 좋은 작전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너무 매력이 없어. 너무 매력이 없어.
네.
너 금방 내려가 이러면.
네.
네, 밸런스 좋아요. 친구 아팠던 친구인데. 그래서 수업을 아예 못 들었어요.
아, 진짜? 그럼 지 혼자 딴 거네?
근데 안 멈추는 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얘네가 무대를 서서 그런지 진짜 포기를 안 하네. 멈추질 않아요.
오.
방금 어려운 테크닉인 것 같았어. 아, 표정 좋았다. 아, 내 마음은 A다. 박자 하나도 안 틀려요. 얘. 춤도 되게 쉽게 춰요. 영상평가에서 보여준 실력을 토대로 17명입니다. 호명하는 연습생은 스타쉽 안유진,
나와서
전 B만 유지할 수 있다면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NMB48 시로마 유,
全然自分に自信持って。
스톤뮤직 장규리.